자, 이번에는 우리 지역의 이모저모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를 통해서 들여다보는 시간, 에스엔에스를 부탁해입니다. 에스엔에스를 부탁해는요, 에스엔에스 부산 공감의 공감지기들이 준비하는 지역 소식인데요. 오늘 공감지기 첫 타자, 공감지기 윤영균 씨가 알찬 소식을 준비했다고 하는데요. 영균 씨, 얼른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에스엔에스를 통해 부산을 공감하는 부산공감의 공감지기 윤영균입니다. 오늘부터는 한 주 동안 가장 많은 공감을 얻은 소식과 함께 여러분들을 직접 찾아뵙게 되었는데요. 가슴이 벌렁벌렁해서 벌렁 뛰는 이 가슴을 감출 수가 없네요. 이번 주에는 대선주조 임직원 삼보일배 영상과 부산 삼 대 해수욕장 사용법에 시민들이 가장 많이 공감해 주셨습니다. 지난 삼 일 경영난을 겪고 있는 부산의 향토 주류회사의 임직원들이 서면 시내에서 삼보일배를 하는 영상과 회사 대표 이사님의 인터뷰를 올렸습니다. 이들의 호소가 부산 시민들에게 전달되어서 그런 걸까요? 정말 많은 댓글이 달렸는데요. 안타깝다는 반응들이 많았습니다. 우리 향토 기업 우리가 살려야죠. 부산 소주 파이팅! 꼭 재기해서 부산 일자리 창출에 힘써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등 응원의 메시지도 많이 보내주셨고, 몰랐습니다. 그냥 습관적으로 시켜 먹었는데 습관을 이겨낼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며 이제부터 부산의 향토 기업을 이용하겠다는 의지를 표출하는 시민들도 있었습니다. 사 일 저녁에는 부산 삼 대 해수욕장 사용법을 올렸습니다. 해운대는 보러, 광안리는 먹으러, 송정은 자러 간다는 멘트에 칠백 명에 가까운 시민들이 공감해 주셨습니다. 재밌는 댓글도 많았는데요. 송도는 잠깐 들렀다 가고 다대포는 찍으러 오고라며 부산 오 대 해수욕장 사용법을 올려주신 분도 있었고 삼 대 해수욕장을 새롭게 선정해 주신 분도 계셨습니다. 한 시민은 해운대는 소고기국밥, 광안리는 회, 송정은 커피 먹으러 간다며 해수욕장에 가는 목적을 새롭게 정립해 주셨습니다. 다음 주에도 부산공감에서 시민들에게 가장 많은 공감을 얻은 소식들을 생생한 반응과 함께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